안녕하세요. 정도현 장로입니다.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은 너는 정말 행복해 보인다와 뭐가 그렇게 즐거워입니다. 제가 항상 행복하고 즐거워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복음을 알고 따랐기 때문입니다. 엘마서 삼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 이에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비하사 그들을 주리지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도 않게 하셨으며 그들에게 힘을 주사 그들이 겪는 여하한 고난도 그리스도의 기쁨 안에서 삼키우게 하셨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복음 안에서 생활할 때 그리스도의 기쁨 안에 삼키워져 힘든 시간조차도 행복하고 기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 많으신 하늘 아버지라는 것을 알고 있고 이 복음 안에서 생활할 때 기쁨과 평안 얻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. 아멘.